TVN 드라마 철인왕후가 원작 논란 및 역사 왜곡 등 문제가 꾸준히 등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첫 방송 이후 4회 시청률 10%까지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건데 왜 그런지 현재 이 철인왕후라는 드라마가 중국에서 어떤 수모를 당하고 있는지까지 정리해보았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중국 원작이 논란인데 이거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 이유인 즉슨 철인왕후가 중국에서 2015년에 방영된 웹 드라마인 태자비 승직기라는 드라마의 판권을 직접 중국에서 사서 만들어졌는데 이 드라마의 원작 소설이 2012년도에 중국 작가 선등이 쓴 화친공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화친공주 소설에서는 중국인들이 혐한을 나타내거나 한국인을 비하할 때 사용하는 빵즈라는 단어가 거의 300회 가까이가 등장을 합니다. 이 빵즈는 몽둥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중국 단어인데 몽둥이로 때려 죽일 한국 놈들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한두 번은 실수라고 보겠지만 한두 번도 아니고 자그마치 300번이나 가까이 등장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화친공주에서는 소설 속에 나오는 다른 나라나 세계는 다 가짜인데 고려라는 나라는 그대로 등장을 하고 식탁보를 두르고 나선 한복이라고 조롱을 하는 주인공의 대장금 주제가인 오나라를 이상한 중국말로 폄하해서 부르고 고려인들은 계속해서 우스꽝스럽고 바보 같은 모습으로만 비춰냅니다. 이에 철인왕후 PD 윤성식 PD는 태자비승직기 중국 드라마를 원작으로 하기는 하지만 원작 판권으로 기획할 때에는 현대 남성이 왕후 몸에 들어간다는 그 기본적인 설정만 가지고 왔으며 원작 소설인 화친공주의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발언을 미처 인지하지 못했고 이 드라마가 한참 진행이 된 이후에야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니 이게 부정적인 발언 정도인가요? 한 소설 내에서 한 단어를 300번 가까이 반복하는 것도 힘들지 않았을까요? 말도 안 되는 원작을 중국에 돈을 주고 사온 겁니다. 두 번째는 바로 역사 왜곡 논란입니다. 조선 왕조실록을 찌라시로 비유를 합니다. 그로 인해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는 조선 왕조실록이 별것도 아니라는 자막이 영어 그리고 중국어로 그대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이에 왕과 중전의 잠자리 내용을 노골적으로 묘사하면서 정말 싼티 팍팍 나는 한나라의 대비 모습도 보여주고 한 나라의 대항대비는 상궁을 시켜 리프팅을 받는 우스꽝스러운 모습은 그냥 애교로 느껴질 정도입니다. 자 여러분, 철인왕후는 바로 이런 드라마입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무엇인지 아세요? 바로 현재 중국에서 나타나고 있는 반응인데요. 중국에서도 역시 이 철인왕후 한국 드라마는 중국을 모욕했다면서 보이콧에 이르고 엄청난 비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웨이보에 철인왕후를 검색하면 바로 철인왕후 중국 모욕이라는 단어가 첫 번째 자동 완성 단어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이 드라마가 중국을 모욕했다고 하는 포인트는 첫 회에 중국 대사가 등장하여 가시에 예민하다고 표현하였는데 주인공 장보화는 본인이 진시황인 줄 아느냐라면서 쭝얼거렸고, 이를 보고 중국 대사를 폭정의 진시황으로 표현하고 있기에 중국 모욕에 해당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는 조선이 청일전쟁까지 중국의 번속국으로 보냈던 것과 달리 드라마에서 등장하는 철종은 당시 중국 황제만 입을 수 있는 황제의 오조롱표를 입고 중국 황제의 면류관인 12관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한국이라는 소국의 엄연한 역사 왜곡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 원작에 나온 주인공에 비해 한국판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모두 외모가 너무 떨어진다고까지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예쁜 중국 원작에 나온 장천애라는 여자 주인공에 비해 한국판 여주가 너무 못생겼다면서 오히려 이것은 원판을 욕보이는 일이라면서 말도 안 되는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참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혐한 작가가 쓴 원작의 소설을 판권을 돈 주고 사오고 한국을 폄하하는 요소들까지 팍팍 넣고 그리고 중국에서까지 엄청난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고 있죠. 대체 이런 드라마를 한국에서도 왜 보는 걸까요? 얼마 전 항미 원조 사건 다들 기억하시나요? BTS는 한국 전쟁이라는 단어를 한번 사용했다가 중국에서도 먼지가 되도록 비난을 당하고 중국에서 우리나라의 주요 광고들이 다 내려지는 수모까지 겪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활동하고 있는 중국인 아이돌은 버젓이 항미 원조라는 태그의 글까지 작성했음에도 그렇게 큰 문제가 없었고 그들은 현재까지도 버젓이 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철인왕후 논란 사건을 통해서 우리도 다시 한번 생각을 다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재밌으면 다인가요? 스토리가 웃기면 다인가요? 지나치게 한국을 혐오하고 있는 중국 작가. 그래서 자신의 소설에도 한국 비하 단어를 셀 수 없이 사용된 작가의 소설을 원작으로 만들어진 드라마가 한국에서 인기를 얻고 있다? 오히려 중국에서 보이콧이 이루어지고 있다? 우리나라에서 보이콧하는 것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해당 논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행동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있는 바입니다. 이상 철인왕후 논란 및 원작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